두근두근 편의점, 김영진 그림책, 책 읽는 곰. 현명이 이야기.
내 동생 때문에 정말 짜증나. 엄마 아빠가 나한테 관심 갖는 꼴을 못 본다니까? 그런 주제에 내가 나가놀려고만 하면 귀신같이 알아채고 따라 나서. 귀찮아서 떼어놓으려고 하면 엄마한테 쪼르르 달려가서 고자질이지. 오늘도 녀석을 떼어내려다 실수로 넘어뜨리고 말았어. 어딜 다친 것도 아닌데 집이 떠나가라 울어대는 바람에 나만 또 엄마한테 야단 맞았지 뭐야.
형이 돼서 동생을 울리기나 하고.
엄마는 동생만 예뻐해. 난 내 동생이 정말 싫어. 혼자 오니까 편하고 좋네. 달걀 조화를 먹을까? 아니면 빼빼롱을 먹을까?
오늘은 동생이랑 안 오고 혼자 왔네. 어머, 달걀 조화 원플원 행사하는구나. 하나 더 가져가렴.
와, 신난다. 오늘 운이 좋네. 어, 어, 왜 이래? 이, 이게 뭐야? 어? 엄마 아빠다. 역시 엄마 아빠는 동생만 예뻐해.
우리 현명이 배고팠어? 응급실 가야 하는 거 아니야? 해열제 먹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자. 현명이가 잘 이겨낼 거야. 우리 현명이 잘한다. 영차 영차.
동생이 아니라 나잖아. 나 아기 때야. 엄마, 아기 보여줘. 빨리 빨리.
우리 현명이 형아 됐네.
아기 정말 작다. 악당들아, 저리 비켜. 내 동생한테 손대지 마. 엄마, 아가가 좋은 꿈 꾸나 봐. 자면서 자꾸 웃어. 아가야, 형아 장난감 너 다 가져.
우리 현명이 커서도 동생이랑 사이좋게 지낼 거지?
그럼. 아가야, 형이 날마다 같이 놀아줄게. 약속. 엄마, 엄마! 아가가 형이라고 했어. 아니, 정말이라니까. 분명히 형이라고 했단 말이야. 잉, 잉. 형아, 혼자 편의점 오면 어떡해? 코 나왔잖아. 자, 흥해. 이거 먹어. 형, 이거 잘 안 끼워져. 잠깐만, 이거 다 만들고 도와줄게. 와, 이 돌고래 정말 멋지다. 노란 잠수함은 집이 없는데 오늘은 진짜 운이 좋네.
민채 이야기. 나는 친구들이랑 싸우는 게 정말 싫어. 아니야, 싫어. 다른 애들은 잘도 하는 그 말이 나는 좀처럼 입 밖으로 나오질 않아. 나도 내가 바보 같다고 생각해. 그래도 안 되는 걸 어떡해. 오늘도 급식 시간이랑 미술 시간에 억울한 일을 당했어. 하지만 내가 먼저 미안해 하고 말해버렸어. 선생님도 그 말만 듣고 좀 조심하지 그랬니? 하고 나한테만 뭐라고 하시지 뭐야. 할 말은 산더미 같은데 나도 모르게 죄송합니다 하고 말해버렸어. 정말 정말 속상해. 어, 핵장셔 젤리다. 친구들이 먹는 걸 볼 때마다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어. 하지만 너무 실 것 같아서 살 엄두를 못 냈어. 까짓것 한번 먹어볼까? 뭐 생각만큼 시진 않네. 이, 이게 무슨 일이야? 내, 내 몸이 아파트만큼 커졌어. 너무 놀라 소리를 지르려고 했는데 입에선 다른 말이 나와. 더는 못 참아! 급식 시간에 넘어진 거 네가 딴 데 보다가 그런 거잖아. 왜 내 탓을 해? 나 너 안 밀었거든? 왜 나만 혼내요? 어떻게 된 거냐고 먼저 물어봐야죠. 선생님 나빠요. 미술 시간에 물 쏟은 거 네가 팔꿈치로 물통을 쳐서 그런 거잖아. 왜 나한테 화를 내고 그래? 나 네 팔 안 건드렸거든? 나를 화나게 하지 마! 이제 나도 안 참을 거야!
하나 더 사려고? 꽤 맛있었나 보네. 네, 엄청요. 내일 학교 갈 때 먹으려고요. 인해 이야기. 오늘은 아빠랑 캠핑 가기로 한 날이야. 캠핑장 가서 신나게 놀고 밤에는 엄마 몰래 라면도 끓여 먹기로 했어. 그런데 아빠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회사에 가야 한대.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아빠랑 캠핑 가기로 한 날마다 아빠 회사에 급한 일이 생기는 것 같아. 아빠 정말 너무해. 아니, 아빠 회사가 너무한 건가? 라면 땅? 이런 과자도 있었어? 오늘은 청포도 안 사고 라면 땅 살 거야? 청포도 사탕은 아직 있어요. 에이, 맛없어. 이게 무슨 맛이래? 어? 별사탕이다. 별사탕이랑 같이 먹으니까 좀 낫네. 어? 인혜야, 편의점 왔어? 아빠, 일찍 왔네. 밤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급한 일만 얼른 끝내고 왔어. 내일 가서 마무리하면 돼. 우리 딸 좋아하는 딸기 아이스크림 사줄까?
어째 좀 출출하네. 인해야, 우리 아이스크림 말고 컵라면 먹을까? 정말? 그런데... 괜찮아. 엄마한테 비밀로 하면 돼. 인해야, 아빠가 지금부터 컵라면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줄게. 준비됐어? 응, 완전 준비됐어. 모든 라면은 설명서대로 만들어 먹는 게 가장 맛있어. 컵라면 뚜껑을 정확히 이 선까지 뜯은 다음 스프 봉지를 뜯어서 남김없이 탈탈 털어넣는 거야. 여기에 꼬마 볶은 김치를 넣어. 뜨거운 물을 부을 때는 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해. 물을 살살 틀어서 물 붓는 선까지 차오르면 멈춰. 그런 다음 나무젓가락을 살짝만 벌려서 뚜껑에 끼워. 그리고 단무지. 컵라면에 단무지가 빠지면 섭섭하지. 단무지를 뜯을 때는 물이 튀기 쉬우니까 조심조심. 이제 삼 분만, 아니 단무지 뜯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 분 삼십 초만 기다리면 돼. 기다리기 지루할 땐. 와, 라면 땅이 아직도 나오네. 아빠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 라면 땅만 먹으면 별 맛이 없는데 별사탕하고 같이 먹으면 희한하게 맛있어진단 말이야. 인해야, 캠핑 못 가서 속상했지. 아빠가 미안해. 너도 알다시피 이 아빠가 뭐든지 척척 해내는 척척맨이잖아. 그래서 회사에서도 무슨 일만 터지면 아빠부터 찾는다니까. 아빠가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질 않아. 나도 그래. 놀이터에만 가면 친구들이 왜 이제 왔냐고 그런다니까. 내가 없으면 재미가 없대. 와, 우리 인해도 아빠 닮아서 인기가 많구나. 엄마 몰래 먹는 라면은 정말 맛있었어. 그리고 하늘엔 별사탕이 가득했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